안녕하세요 여러분, 록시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캠핑을 나왔는데요. 캠핑 용품들 막 텐트도 치고 타프도 치고 되게 피곤하잖아요. 근데 이제 다 텐트를 치고 나서 내부도 또 자충 매트를 또 펴야 되고 접어야 되고 이런 거 너무 피곤하잖아요. 저희도 원래 자충 매트를 썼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편리한 거의 원터치 수준의 네이처 아머라는 브랜드의 이지 캠핑 매트를 장만을 했습니다. 너무 편해서 여러분들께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매트 한번 펼쳐볼게요. 양쪽에 있는 찍찍이를 떼주고 원터치 텐트처럼 펼쳐주기만 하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사 센티미터의 도톰한 매트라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접으면 끝입니다. 그리고 펴는 것도 이렇게 피면 끝이에요.
이지 캠핑 매트 얼마나 빠른지 자충 매트와 비교해볼까요?
보시다시피 두께가 굉장히 두꺼운데요. 그래서 돌바닥에서도 정말 푹신하게 잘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디테일이 있는 게 이 뒤쪽은 저희가 아무리 그라운드를 쓴다고 하더라도 또 약간 습기가 올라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발수 코팅이 되어 있고요. 심지어 이 커버를 사용하다가 커버만 벗겨서 세탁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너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충전재의 경우에는 고무랑 플라스틱의 성질을 다 갖고 있는데 젖병으로도 쓰일 만큼 굉장히 안전한 소재고요. 우리 아이들이 쓸 수도 있어야 되니까 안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라돈과 토론가스 검출 여부까지 확인했고 안전하다는 게 확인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여행 오실 때 아이들 딱딱한 바닥에 눕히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제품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쪽에 이렇게 벨크로로 되어 있고요. 사 단 접이식 구조로 열어주기만 하면 원터치로 완성입니다. 베개도 굉장히 도톰하고요. 핸드폰 같은 것을 넣을 수 있는 포켓도 있어서 편리해요. 베개 두께 보이시나요? 굉장히 푹신하게 잘 수 있었습니다.
백팔십이 넘는 성인 남자가 누워도 충분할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예요. 부피감이 조금 있긴 하지만 일반 승용차에도 적재하는데 전혀 부담되는 사이즈는 아니었습니다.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은데요. 이 커버를 벗겨서 단독 세탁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네, 그러면 오늘은 캠핑에 나와서 여러분들께 저희가 사용하게 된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